안녕하십니까, 신입생 여러분. 문경대학교 유아교육과에 입학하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경대학교 유아교육과에서 학과장 교수를 맡고 있는 문선영입니다. 앞으로 학생들이 입학을 하게 되면 전공 교과목 수업은 물론 학교생활 전반적인 면들을 같이 함께할 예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지안입니다. 저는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전공 수업을 맡고 있고요. 이 학년과 삼 학년 때 나갈 실습 교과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양 교과목도 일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는 어, 신경주 교수입니다. 어, 여러분의 컴퓨터 어, 교양 과목을 함께 할 텐데요. 앞으로 여러분 같이 삼 년 여정 동안 또 행복하고 또 건강하게 유아교사의 꿈을 같이 펼쳐보았으면 좋겠네요.
네, 저희가 예정대로라면 지금 벌써 만나서 학교 생활을 같이 하고 있을 텐데요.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이렇게 화면으로 인사드리게 되어서 아쉬운 마음이 조금 있습니다. 그렇지만 학생들 너무 불안해하거나 힘들어하지 말고 이 주 동안 재충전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건강히 잘 지내고 있다가 따뜻한 봄날 다시 만나기를 희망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문경대학교 유아교육과에 입학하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